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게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묵념 바로.
새마을 종주도시 구미란 날입니다. 지난
어, 제가 지난 팔 년 동안에 사실은 구미 시장으로 또 재선되고 이번에 삼선 됐습니다만은, 어, 제가 늘 비유를 걸어댑니다. 길가에 가로수를 심어놔도, 어, 버팀목이 없거나 또 물을 안 주면은 그 나무가 자라지를 못합니다. 천하 없는 나무도. 아, 그래서 저는 비록 우리 구미시 모든 분들이 저를 지지해 주시고 뽑아주셨지만은 버팀목이 되고 또 물 주고 또 잘못하면은 채찍질 해주시고 늘 저에게 정말 좋은 가르침을 주신 우리 선산의 어르신 여러분들께 저는 마음으로 많은 빚도 줬고 또 감사의 마음도 제가 갖고 있습니다.
민선 육 기 출범과 더불어 칠월에 기업으로 선정된.
네, 카메라 보이시죠? 하나, 둘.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더불어 범시민 기업사랑운동을 실천하고자 칠월 도레이 케미칼 주식회사를 예순네 번째 기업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저희 회사 이제 창립 기념일이거든요. 그리고 도레이 그룹이 되고 나서 이제 처음 맞는 그런 저희 회사 생일입니다.
먼저 지난 유월 사일 지방선거에서.
그래서 오늘은 우리 팔 구급 직원 여러분들하고 에, 어떻게 보면은 구미시 식구가 된 지 그렇게 오래지 않은 아, 여러분들하고 저 보니까 써놨네. 내가 시장이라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주제로 어, 어떻게 톡톡 튀는 그런 여러분들 의견도 얘기도 한번 들어볼까 해서 이렇게 확대해서 내가 페이스북에 올려놨으니까 여러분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참 아니 그 행운이 뭐 그래서 시민 모두가 행운을 많이 받기를 기원합니다. 제일 막내구나. 응? 어, 이 개월 있다, 이 개월. 우리 저, 저, 저 지수진 씨. 어? 어디 있노? 어, 그래, 그래. 이 개월이고. <laughs> 아이고. 예.
어, 일단 저희 과가 너무 더워요. 그리고 제가 있는 팀이 장사 시설팀인데 또 너무 구석에 있어서 바람도 너무 안 통하고 어 그리고 앞에 슬레이트 지붕이 있어가지고 너무 더워서 그게 좀 힘들고요.
인사의 투명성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저는 대구에서 학교 다니다가 학교를 대학교를 이제 공대로 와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와서 보니까 한
남포동에 근무하다가 든 생각이 있는데, 남포동이 계속 커지고 이제 인구가 많아지는 게 비해서 이제 행정 수요는 늘어나는 행정력이 그 속도에 맞춰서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지훈, 어, 조지훈, 어, 그것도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각 지역마다 그런 전통적인 부분들은 있고. 어, 오늘 민선 육 기 출범 첫날을 맞이해서 우리 직원들과 대화를 가졌습니다. 내가 시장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지라는 우리 신규 직원들 중심으로 많은 의견들을 수렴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분들의 정말 신선하고 정말 패기 있는 이런 의견들을 참고해서 시장 열심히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너무 찍지 마라.
식에 취임하심을 저희 한국시방공사 사장님을 어, 여기가 어, 도레이 부지 이렇게 돼. 앞에 있는 저기까지 쭉 이렇게 연결을 팔십억이 있는 거를 우리 그 도시과장님께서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진짜 참 현장에 가봐야 돼. 육 개월 전에 그 보니까
바로 다르지 뭐 계속 어떤
어.
음, 건 없지만 경영진들을 잘 지켜주세요. 노동자들보다.
그렇다고 뭐, 어? 뭐 연습 삼아 하라고 사고를 일으킬 수도 없고 없는 게 최선인데. <laughs> 예, 예.
예, 저기 예방 차원에서 정기 점검도 후반기에 또 계획이 돼 있습니다.
기업들 입장에서.
하면 일단 그 야사님들 그 그거를.